숲이 짙기로 유명한 만인산 자락에 있는 목소리. 안견의 몽유도원도에서 이름을 딴 목소도원을 만들기 위해 주민들이 산복숭아 나무를 심고 있다죠.
나중에 자라면 우리 마을에 엄청난 부와 행복을 갖다 줄 거예요. 그죠? 잘 살아라. 저희들 마을에 이것이 잘 자라요. 산복숭아가.
그렇게 오 년째 심다 보니 어느새 만 육천여 주가 됐답니다.
응.
이렇게. 이거 자를까요?
아이, 그래도
놔주고. 어.
잘 하고 있어요, 어르신?
수제자입니다, 수제자.
알기는 뭘. <laughs>
<laughs> 그래도 이제 이렇게 해서 하나씩 배우는 거죠, 뭐. 저는 한 십 년 됐어요. 십 년 됐어요, 십 년. 이 마을은 어떤 마을이라고 묻네요. 이 어떤 마을이신지.
어, 예, 목소리라고 하는 이 버드나무 목자, 그리고 예, 새집도자 해서 목소리.
새집 소자. 어, 새집 소자. 어.
예, 그래서 예, 이 사람 목소리가 아니라 그 나무 목자, 새집도자 해서 목소리.
그래서 목소리가 됐다. 음, 새집 소자. 새가 집을 짓고 있는 아름다운 마을이다. 그렇게 해서 목소리가 됐군요. 어.
살기 좋고 아름다운 마을을 만들고 싶은 마음은 부녀 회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괜찮아, 괜찮아.
가서도 괜찮아.
그러면 행사할 때마다 우리 부녀에서 나와서 음식을 준비해드리고 있어요.
엄나무예요. 엄나무 이파리. 봄이 제일 좋지요.
왜요?
새싹들이 영양 있는 새싹들이 나오니까 나무 두릅도 있고 땅 두릅도 있고 엄나무도 있고.
직접 채취한 산나물에 어르신들 정성을 조물조물.
맛있어요. 맛있어요. <laughs> 간 딱 맞네.
땀 흘린 주민들이 한자리에 모이는 시간.
어, 국은 저기 있어. 저기서 퍼 먹어.
함께 밥 먹는 게 일상이니 말 그대로 식구입니다.
텔레비에 나올 거요?
예.
고기 좀 한참 더럽게 찍어.
귀농한 분들이 같이 협조해가지고 그 뭐 마을을 이렇게 발전을 많이 시키고 있어요. 예, 흐뭇해요. <laughs>
이 모습을 바라보는 이백오십여 년 된 느티나무도 흐뭇하겠지요.
드디어 축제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그 외지 차들이 잘 될 수 있도록 우리 차들을 저 뒤쪽으로 다 밀어.
마을에 활기가 넘치는데요. 손님 맞을 준비에 모두 여념이 없습니다.
옮겨질 거야.
더 땡겨야 되죠?
됐어. 가슴도 두근두근하고 제일 걱정이 제일 앞서죠.
이거요?
사람이 얼마나 올련가.
손님들 오시는데 빠질 수 없는 것, 맛있는 음식이죠.
이게 아줌마 잘하시잖아.
배워야 되겠네, 저희.
이제 한번 끓어올르면은 그때 물, 물 한번 음, 잘 한번 찌끄려서 끓으면 이제 그때 뿌려요.
언니가 바가지를 불 거야? 그때 건져? 찌끄려? 아니, 어르신들 더 나이 드시기 전에 얼른 배워야 돼요.
이런 잔치가 있으련 생각지도 못했던 일을 하니까 기뻐요.
저희가 배우려고 해서 더 이쁘잖아요. 그렇죠?
맞아, 맞아.
음, 두부 냄새 좋죠?
하네.
저기 밑에를 한 번씩 박박 긁어주세요. 눌어요.
올해 여든 되셨다는 어르신의 손맛이 젊은 세대에게 그대로 전해집니다.
고소해요. 처음 맡아보는 냄새. 태어나서 오십이 년 만에.
그렇죠?
응, 처음.
이 냄새가 처음이시라고요?
저 신참이에요.
세종인이세요?
<laughs>
누룽지 여기다 넣지 마세요.
신참. 작년 추석 때 왔어요. 너무 포근하시죠? 그러니까는 친정집 같고 언니 같고 좋죠. 이렇게 시골 가면은 같이 어울리기 힘들다고 하잖아요. 근데 여기는 엄청 편안하게 해주셔요, 언니들이.
미애 씨를 품어주던 주민들의 마음도 콩물처럼 구수했나 봅니다. 행사 시간이 가까워지자 손님들이 모여들기 시작합니다.
이제 손발이 잘 맞네. 아주.
다들 소매를 걷어붙이셨네요.
네, 많이 바쁘죠.
첫 축제 준비 힘들진 않으세요?
산복숭아 주스예요. 얼음 넣어드릴게요. 그 서로 마음에서 우러나서 이렇게 모임을 하고 활동을 하고 하면 그게 행복감이더라고요. 그 행복감이 많아지니까 아무래도 만족도가 높아지죠. 그러니까 그런 게 좋은 것 같아요.
복숭아꽃과 함께 목소리 에코 예술축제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합창 공연을 앞두고 긴장한 듯한 주민들.
아이, 저 예, 예전 같지 않네. 이게 팬들이 오니까 또 좀 떨리나 봐요. 아, 참.
왜? 아니었잖아. 정숙 언니도 멤버였잖아.
뒤에 또 오케스트라가 있고 그러니까 떨려버리네.
목소리 마을 중창단 여러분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길 바랍니다.
과연 무사히 해낼 수 있을까요? 높고 낮고 굵고 가느다란 다양한 목소리들이 하나로 어우러져 세상에 울려 퍼지는 순간. 같은 추억을 하나 더 만드셨네요.
이만큼 건강해서 요거라도 한다는 게 기쁩니다.
제가 제일 어리고 다른 나이 많으신 할머니, 할아버지 분들과 함께 하니까 여러 나이층들이 함께 하니까 더 의미 있는 것 같아요.
마을도 단합도 되고 주변에 다른 사람들도 찾아오기도 하고 그러면서 마을마다 곳곳마다 이런 축제가 서로 간에 있었으면 우리나라가 좀 행복해질 것 같아요.
담 없이 오가며 허물 없이 어우러지는 목소리 마을 사람들. 이들이 꿈꾸는 목소 도원은 이미 가까이 와 있는지도 모릅니다.